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다가구를 매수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기본은 싸게 사는 것입니다. 좋은 다가구를 싸게 사고 싶다면 이 방법으로 실력을 길러보세요. 준비된 자만이 급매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다가구 건물 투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정말 사겠다고 마음 먹는 것입니다. 관심만 갖는 것과 정말로 사겠다고 목표로 정하는 것은 다릅니다. 관심만 갖는 사람은 토지에도 관심을 갖고 상가에도 관심을 갖고 아파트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가구가 그중 하나라면 목표로 정하지 마세요. 관심이 있는 정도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만만한 세상이 아닙니다. 마음을 먹었다면 할 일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투자 노트에 목표를 적는 것입니다. 저는 다가구 매수가 목표일 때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2019년 12월 원룸 건물주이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매일 기록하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부끄럽지만 저의 요즘 목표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2022년 12월 나는 1만 유튜버이다. 1만이라는 숫자가 너무 허무맹랑하게 느껴지지만 저는 중도에 포기하려는 마음을 이렇게 적어둠으로써 잡아두고 있습니다. 마인드가 준비됐다면 다가구 투자를 위한 두 번째 단계입니다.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씩 실제로 건물을 봅니다. 영상이나 온라인에서 모든 것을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남이 한 것을 보는 시간보다 직접 경험하는 시간이 많아야 합니다. 실제로 건물을 보면서 실력을 늘리고 온라인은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시작 단계부터 중개사에게 건물을 소개받는 것이 부담스러우시죠? 기본적인 공부를 혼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을 통해서 혼자 물건 보는 법을 익히세요. 네이버 부동산에 접속해서 지역과 구를 정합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는 부산 지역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매물 종류에서는 단독 다가구와 상가주택을 선택하고 나머지는 해제합니다. 거래 방식은 매매를 선택합니다. 그중 관심이 가는 물건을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3억 5천인 다가구를 보겠습니다. 선택하면 매물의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 요즘은 물건지 주소까지 나오기 때문에 물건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호선 남천역에서 거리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road view를 통해서 물건과 물건 주위를 한번 살펴봅니다. 돌아와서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대지 60.4평, 지하 1층에서 4층 건물이고요. 방 개수는 16개입니다. 보증금은 3억 6천에 300만 원입니다. 매매가는 13억 5천만 원이고 평당 2,200만 원입니다. 사용 승인은 2011년입니다. 아래쪽에는 건축물 대장 정보가 있습니다. 대장상에는 12가구라고 나오는데요. 물건 상세 정보와 대장상의 방 개수가 다릅니다.
이렇게 자료만 보고도 위반이 있는 건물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가주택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에서 주소를 넣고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금련산역에서 가깝기는 한데 바로 도로를 접하지 않은 건물입니다. 이런 건물은 건축행위를 할 때 힘들기 때문에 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매매가 16억인 다가구를 보겠습니다. 아까 보았던 물건과 주소가 똑같은데요. 같은 물건인데 13억 5천과 16억에 나와 있습니다. 상세 내역을 살펴보니 같은 물건인 게 분명합니다. 어떤 가격이 주인이 내놓은 가격일까요? 이렇게 부동산에서 장난질하는 경우는 주인이 부른 가격에서 더 올려받아서 나머지를 챙기려고 하거나 깎일 것을 이미 감안해서 가격을 높여놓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시세 비교가 힘든 부동산 거래에서는 자주 있는 일이기 때문에 본인이 물건의 가격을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꼭 기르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15억짜리 다가구를 보겠습니다. 금련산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로드뷰를 통해 건물과 주변을 살펴봅니다. 매매가는 15억이고 평당가는 3,200만 원입니다. 사용 승인은 2014년이고요. 대지 면적은 45.98평인 준주거지역입니다. 방 개수는 16개입니다. 보증금은 2억에 월세 400만 원이네요. 건축물 대장 정보를 보겠습니다. 방 개수 16개이고 준주거 지역입니다. 이 건물은 위치가 좋고 위반도 없는 정상적인 건물로 보입니다. 오늘 살펴본 물건 3개 중에는 가장 괜찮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네이버 매물을 통해 건물의 위치와 물건의 상세 내역을 확인하고 현장에 나가서 물건을 보시면 됩니다. 사전 조사를 충분히 하고 현장에 나가기 때문에 건물 보는 실력이 자연히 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물건을 보고 나서 바로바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계속 눈으로 보기만 하고 기록을 하지 않으면 실력이 빨리 늘지 않습니다. 저는 물건을 볼 때 이렇게 했습니다. 1번 지도상의 물건의 위치를 표시하고 출력해서 보관을 한다. 2번 건물을 보았을 때 사진을 찍고 매매가와 대략적인 내용을 기록해서 보관한다. 세 번째는 건축물 대장을 찾아본다. 현장에 다녀온 후 기록하는 것을 반복하면 누구나 건물 보는 감이 잡힙니다. 네 번째로는 건물 보는 것에 익숙해지면 실제로 부동산에서 매물을 소개받습니다. 네이버에 매물을 올린 업소에 전화해서 중개사에게 매물을 브리핑받고 건물을 소개받는 경험을 합니다. 이때 가능하면 다른 매물도 같이 보여달라고 하세요.
중개사를 만날 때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수 여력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어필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집 팔고 살 거다, 미리 알아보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지금 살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급매 물건이 생겼을 때에도 연락을 해주지 않습니다. 중개사를 만나면 건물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씀을 하세요. 건물을 사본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궁금한 것을 질문해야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어지는 내용도 영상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초보라고 겁내지 마시고 열심히 다녀보세요. 저도 그렇게 했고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임장을 하시면서 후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을 주세요. 선한리치가 성의 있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